인기 좋은 테슬라 모델3 차량을 2천만원 초중반대로 구매 가능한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흰색 바디로서 더욱더 좋은 비주얼 가져갈 수 있는 매물이기도 하고요. 키로수가 제법 있지만 내부 상태, 시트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정말 깔끔한 시트 상태 보여드리고요. 안녕하세요, 모니카 하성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추천 매물 영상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해 보았는데요. 바로 제 옆에 있는 테슬라 모델3 차량 빠르게 한번 안내해드릴 예정입니다. 이 차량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SK 엔카나 KB 차차차 그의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으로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소개영상 이어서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바로 제 옆에 있는 중고차로 전기차를 본다면 반드시 구매물 리스트에 올릴 수밖에 없는 차량이기도 하죠. 테슬라 모델3 차량을 2,500만 원대에 준비해 보았는데요. 그만큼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차량이지 않을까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또한 보시다시피 인기 좋은 흰색 바디를 준비해 보았기 때문에 더욱더 좋은 비주얼도 가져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빠르게 한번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지금 안내해드리고 있는 차량은 테슬라 모델3 스탠다드 레인지 플러스 등급입니다. 20년 11월에 등록된 20년 형식이며 현재 키로수 13만 킬로 유지하고 있는 단순 교체 없는 무사고임을 보여드릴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겠네요. 순차적으로 보험 이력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전차주분께서 1인 장기 렌트로 차량을 출고했기 때문에 렌트를 용도력이 있다는 것을 안내해드리면서요. 1인 신조, 내차 B 한 건 148만원 돈입니다. 범퍼조차도 교체하지 않은 경미한 보험 내용 이야기해드리면서 가격도 굉장히 준수한 가격으로 준비해본 차량이기도 하죠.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해당 테슬라 모델3 차량을 2,520만원에 안내해드리고 있는 만큼 가성비 넘치는 전기차 보고 있다면 이 차량 감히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라 일컫을 수 있기도 하겠네요. 인기 좋은 테슬라 모델3 차량을 2천만원 초중반대로 구매 가능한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흰색 바디로서 더욱더 좋은 비주얼 가져갈 수 있는 매물이기도 하고요. 키로수가 제법 있지만 내부 상태, 시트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정말 깔끔한 시트 상태 보여드리고요. 핸들조차도 사용감이 없는 차량이라고 보셔도 핸들조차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기도 하죠. 테슬라의 모든 것이 담겨져 있는 이 디스플레이 창도 양호한 모습 그대로 유지하고 있기도 하고요. 그러면 상품화 상태는 어떠할까요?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 모니카 유튜브 채널은 4K 고화질로 차량에 대한 상태를 면밀하게 촬영했습니다. 고화질 설정 해놓으셔서 좋은 차량을 좋은 화질로 만나보시면 좋겠네요. 그럼 해당 모델3 차량 비주얼은 물론 상품화 상태도 영상을 통해서 체크해드리고자 하는데요. 흰색 바디로서 더욱더 좋은 비주얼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충분히 공감을 해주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라이트 부분 범퍼, 전체적인 앞모습에 대한 상품화 상태 정말 줌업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그대로 유지하고 있을 뿐더러 비주얼조차도 좋은 차량인 것을 이야기해드릴 수 있기도 하겠네요. 전체적인 앞모습 다시 한번 영상으로 비춰드리고 있는데요. 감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널찍한 본넷 부분과 앞 유리창과 선텐 상태도 양호한 모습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것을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측면부도 깔끔함 그 자체 가져갈 수 있는 차량입니다. 앞 펜더 부분도 양호한 모습 그대로 가져가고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 너무 양호하죠. 신품 타이어 장착됨에 따라 타이어 교체 비용도 충분히 방어가 가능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휠캡도 굉장히 좋은 비주얼의 휠캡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기도 해서 측면부에 대한 비주얼을 가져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루프 쪽은 물론이며 각 유리창과 선텐, 도어 쪽 전체적인 측면부에 대한 상품화 상태에 정말 정밀하게 보여드릴게요. 그 흔히 말하는 문콕이나 생활기스 쉽게 잊기 마련이지만 그 흔히 말하는 생활기스나 문콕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측면부에 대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는 것을 영상을 통해서 체크해 드릴 수 있겠네요. 뒷범퍼와 뒷 휀다 부분도 양호하고요. 전체적인 도어 안쪽 충분히 합격점을 줘도 무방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는 후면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후면부 또한 테슬라 모델3 좋은 비주얼을 가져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루프 쪽과 뒷유리창과 선텐, 트렁크 상단도 양호하고요. 테일 램프와 엠블럼이 들어가는 중단부도 좋은 모습이죠. 또한 범퍼 부분과 후미등 또한 이렇게 줌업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너무 양호한 모습 그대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차량 전동 트렁크 옵션은 없지만 손쉽게 개폐가 가능한 만큼 크게 개의치 않으셔도 무방하실 거라 생각할 수 있겠네요. 널찍하고 쾌적하고 깔끔한 적재함도 줌업해서 보여드림과 동시에 내부 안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도어 쪽부터 체크해 보고자 할 건데요. 깔끔한 유리창과 선텐 상태에 영상을 통해서 체크해 드림과 동시에 도어 개폐 버튼도 깔끔하고요. 하단의 윈도우 컨트롤 또한 버튼들의 상태, 도어 트림에 대한 상태 굉장히 양호한 모습 가져갈 수 있겠죠. 널찍한 1열의 공간성은 물론 시트 상태를 안 보여줄 수가 없잖아요. 이 차량 연식과 키로수 대비 이 정도 시트 상태면 베스트 컨디션 그대로 가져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하단의 전동 시트 옵션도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고자 할게요. 1열도 깔끔하고 좋습니다. 2열 도어 안쪽도 순차적으로 보여드리고 있어요. 전체적인 2열 도어 안쪽은 사실 말씀드릴 게 없을 정도로 수려하고 좋은 모습, 특이사항 하나 없습니다. 2열의 공간성도 굉장히 널찍한 모델3 차량인데요. 이 정도면 패밀리카로도 충분히 운용이 가능하실 거라 생각해요. 2열에 대한 시트 상태 줌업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량 시트 상태 하나는 정말 끝내준 차량이죠. 앞쪽에는 송풍구도 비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쾌적한 드라이빙 가능할 거라 생각하고요. 앞쪽으로 넘어가서 핸들 천천히 안내해 드릴 건데요. 테슬라 엠블럼이 들어간 simple is best 핸들이기도 해요. 줌업해서 보여드리게 되더라도 정말 양호한 핸들 보여드릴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천장 쪽에는 루프 글라스도 되어 있는데 자외선을 피하기 위해 이렇게 천막 아이템으로 해놓은 것도 보여드릴 수 있겠죠. 1열의 공간성과 비주얼 영상을 통해서 도와드림과 동시에 디스플레이 창 보여드릴게요. 테슬라의 모든 것이 담겨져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우선 가장 중요한 주행거리계부터 체크를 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실키로수 13만 킬로 확인이 가능하기도 하고요. 또한 이 차량 full self driving 옵션 추가 옵션을 들어감에 따라서 여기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사실 지금 한국에서는 사용할 수 없는 옵션이지만 추후 시간이 지난 후에는 용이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옵션이라 생각을 하고요. 공조장치도 이런 식으로 디스플레이 창에서 확인이 가능한 테슬라 차량이기도 하고요. 기어를 후진으로 바꾸게 되면 좌측에는 애니메이션 상황으로 현재 상황을 보여주기도 하고요. 각종 카메라 모드도 정말 좋죠.
후진 시에 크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옵션들로 중무장이 되어 있습니다. 휴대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non-slip 패드 앞쪽에 있고요. 널찍한 수납 공간, 컵홀더 이러한 부분들도 잘 보존되어 있는 상태의 모델3 차량이었습니다. 너무나도 매력적인 가격대라 생각을 하는데요. 다시 한번 나가서 도움드릴게요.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테슬라 모델3 차량 간략하게 보여드리고 왔는데요. 역시나 2,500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것 중 가장 최적의 매물이지 않을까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겠네요. 인기 좋은 흰색 바디 다시 한번 재차 강조시켜드려도 무방할 거라 생각을 하고요. 이런 테슬라 2천만 원 초중반대의 매물들이 정말 빠르게 계약이 됩니다. 서두르셔야 될 것 같아요. 끝으로 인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모니카 하성이었습니다.